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뭉친 어깨를 개선하고 안정적인 어깨를 만들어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양 손바닥 아래쪽 향하게 몸 옆 15도 각도로 두시고요. 자, 귀랑 어깨 으쓱 끌어올리셨다가 귀랑 어깨가 가까워졌다가 멀어집니다. 마시는 숨에 귀랑 어깨 가까워졌다가 내쉬며 멀어집니다. 세 번 더 셋, 후, 둘, 하나. 어깨 끌어내리신 상태에서 고개 오른쪽으로 기울여 스트레치합니다. 셋, 둘, 하나. 턱끝 오른쪽 쇄골로 당겨주시고요. 오른손으로 턱이 오른쪽 쇄골에 닿을 수 있게 지그시 당겨보도록 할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정면입니다. 자, 양손바닥 아래 향하게 몸 옆 15도 각도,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귀랑 어깨 멀어지게 두겠습니다. 이번엔 고개를 왼쪽으로 기울이셔서 유지할게요. 셋, 둘, 하나. 턱끝 왼쪽 쇄골로 당겨봅니다. 왼손으로 지그시 눌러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정면입니다. 양팔 풀어서 두 어깨 한번 툴툴. 자, 이번에 두 팔을 천장 향하게 살짝 주먹 쥐셔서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내쉬는 숨에 끌어내려 줍니다. 두 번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둘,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자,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내쉬는 숨에 귀랑 어깨 멀어지게 두시면서 등 뒤를 우리 쥐어 짜내면서 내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내쉬는 숨에 등을 강하게 조이면서 어깨를 열어냅니다. 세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내쉬는 숨에 등 뒤를 조이면서 내려올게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날개뼈와 날개뼈 사이를 꽉 조여줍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내쉬는 숨에 등 뒤 조이시면서 내려와 보도록 합니다. 어깨 가볍게 툴툴.
자, 이번에 팔꿈치 구부리셔서 옆으로 엄지손가락 천장 향하게 두시고요. 팔과 몸통 사이는 가볍게 종이 한 장 꼈다고 생각하시고 척추 세워보겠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엄지손가락 바깥쪽 뒤를 향하게 팔을 외회전시켜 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세 번 더요. 마시고, 자, 내쉴 때 팔과 몸통 사이 꽉 조이시면서 팔 외회전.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에 머무르신 상태에서 척추 세워주시고요. 두 팔 뒤쪽으로 쭉쭉 뻗어내시면서 등 뒤를 조여주시고요. 복부에 힘 주셔서 우리 갈비뼈가 벌어지지 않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양팔 풀어내 두 어깨 한번 틀틀. 자, 이번엔 팔꿈치를 앞쪽으로 한번 구부려 보실게요. 어깨와 팔꿈치 일직선상 유지고요. 등과 어깨 말리지 않게 등을 벽에 붙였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어깨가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은 반대손으로 이렇게 어깨를 잡으신 상태에서 진행해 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안쪽으로 회전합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이때 팔꿈치도 흔들리지 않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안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유지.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중앙. 자, 내쉬는 숨에 이번엔 바깥쪽으로 갈 수 있을 만큼 갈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팔꿈치 바깥쪽 향할 수 있게 어깨 고정, 어깨와 팔꿈치 일직선상 유지해 보도록 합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 팔 풀어내줍니다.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 팔꿈치 90도. 오른손으로는 어깨를 단단히 고정시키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안쪽으로 회전. 마시고 내쉽니다. 할 수 있을 만큼 가동 범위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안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유지. 등은 벽에 붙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셋, 둘, 하나. 마시는 숨에 중앙. 자, 내쉬는 숨에 이제 바깥쪽으로 회전합니다. 마시고 손목에 힘 빼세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갈 수 있을 만큼 갑니다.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바깥쪽으로 회전한 상태에서 머물러 볼게요. 등 뒤쪽이 좀 뻐근함이 느껴지실 겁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어깨 한번 둘, 둘. 자, 그럼 이번에는요, 오른쪽 팔꿈치를 옆으로 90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깨 많이 흔들리시는 분들 손으로 어깨 잡아주시고요. 괜찮으시면 손 편안하게 두겠습니다. 주먹이 중앙을 향할 수 있게 두시고요. 어깨부터 팔꿈치 일직선 유지. 자, 위쪽으로 외회전부터 가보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다시 중앙에서 숨 마시고 등이랑 팔꿈치는 벽에 붙였다고 생각해 보시고요. 이제 안쪽으로 갈 수 있을 만큼 내회전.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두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유지해 볼게요. 셋, 둘, 하나. 중앙으로 돌아와 오른팔 피셨다가 내려놓습니다. 반대쪽 이어갑니다. 자, 왼쪽 팔꿈치 옆으로 90도. 자, 등이랑 팔꿈치 최대한 벽에 붙여주시고 일직선. 자, 주먹이 정면을 향하게 두겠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위로 외회전. 마시고 할 수 있을 만큼 하시면 됩니다. 후. 마시고 내쉽니다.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시고 자, 내쉬는 숨에 회전한 상태에서 유지. 셋, 둘, 하나. 천천히 주먹이 정면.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제 안쪽으로 회전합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중앙 왼팔 피셨다가 내려놓습니다. 어깨 한번 들들. 자, 이번엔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리신 상태에서요. 양발 모아줍니다. 자, 오른팔은 옆으로 뻗어주시고요. 왼손바닥은 왼쪽 귀 옆 바닥을 짚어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왼쪽으로 회전해서 누워주시고요. 왼쪽 어깨 으쓱거리지 않게 왼손으로 바닥 밀어주세요. 위에 있는 다리 구부려 뒤쪽으로 두셔서 균형 잡아주시고요. 오른쪽 어깨를 열어내면서 오른쪽 가슴 근육을 스트레치합니다. 힘들면 팔을 조금 각도를 내려주시고요. 가능하면 옆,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사선향하게 뻗어냅니다. 더 가능하시다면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셔서 쇄골을 양옆으로 넓게 펼쳐낸다는 느낌으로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를 바닥으로. 자, 양발 모아 반대쪽 이어갑니다. 왼팔을 옆으로, 옆으로 돌아 누워 오른손 바닥. 위에 있는 다리 구부리셔서 뒤쪽으로 주셔서 중심 잡아주시고요. 팔의 각도는 스스로 설정해 보실게요. 가능하신 분들은 사선, 더 가능하다면 팔꿈치를 살짝 구부리셔서 어깨를 조금 더 깊게 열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 바닥입니다. 자, 이번엔 양발 골반 넓이로 발등 바닥, 양손등 엉덩이 옆 바닥입니다. 어깨가 앞쪽으로 처지지 않게 어깨를 뒤쪽으로 회전. 한 번 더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어깨를 뒤쪽으로 회전하셔서 손등 바닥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턱 꺾이지 않게 시선 멀리 바라보시면서 윗등에 힘 줘볼게요. 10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이마 바닥. 이번엔 두 팔을 옆으로 엄지손가락이 천장 향하게 두시고요. 이마는 바닥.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 뒤를 조이셔서 엄지손가락 천장 향하게 두 팔 옆으로. 마시는 숨에 바닥, 내쉬는 숨에 등 뒤를 꽉 조여봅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자, 혹시 더 가능하신 분들은 마시고 등 뒤를 조이는 힘을 주신 상태에서 상체까지 올라옵니다. 턱 들지 않습니다. 목에 힘 뺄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셋. 힘들면 이마는 바닥. 마시고 내쉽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이마 바닥입니다. 양손 풀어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자, 이번엔 오른팔 대각선, 왼팔 대각선 아래입니다. 마시고 내쉬며 등을 조이면서 가능하면 상체 올라올게요. 힘들면 이마 바닥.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이마 바닥입니다. 이번엔 왼팔이 대각선 위, 오른팔이 아래 대각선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등 조여볼게요. 가능하면 상체도 일으킵니다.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이마 바닥 양손 풀어서 골반 좌우로 흔들흔들. 자, 우리 발등 바닥 양손 가슴 옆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올라옵니다. 손바닥 쭉 밀어내 주시고요. 어깨 등 말리지 않게 팔꿈치 구부리셔서 어깨 열어주시고요. 손바닥 쭉 밀어서 시선 천장 멀리 바라보겠습니다. 셋, 둘, 하나. 무릎 구부리셔서 양발 모아주시고요. 엉덩이 뒤꿈치 손등 바닥. 셋, 둘, 하나. 배꼽 바라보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어깨 바깥쪽 셋, 둘, 하나. 반대쪽 셋, 둘, 하나. 어깨 가볍게 둘, 둘. 자, 이제 두 다리 앞쪽으로 쭉 뻗어내셔서 좌우로 흔들흔들. 자, 편안하게 앉으신 상태에서 우리 두 팔 앞으로. 자, 우리 힘드신 분들은 그냥 양손으로 양 팔꿈치 감싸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두 팔을 옆으로, 오른팔이 아래로 갈 수 있게 회전. 힘들면 손등, 가능하면 손바닥. 어깨 으쓱거리지 않게 끌어내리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며 몸 앞쪽으로 15도 기울여 주시고요. 거기에서 팔꿈치 천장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중앙으로 돌아와 두 팔 펼쳐주시고요. 자, 힘드신 분들은 양 팔꿈치 감싸주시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이번엔 왼팔이 아래로, 힘들면 손등, 가능하면 손바닥. 척추 세워서 어깨 올라가지 않게 끌어내려줍니다. 몸을 앞쪽으로 15도 기울이신 상태에서 마시고 내쉬면서 천장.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두 팔 풀어내 어깨 한번 둘둘. 자, 이번엔 우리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 뼈를 만져보시고요. 어깨 위쪽에 뼈의 뒷부분을 보시면 움푹 들어간 곳이 있습니다. 자, 우리 어깨 아프실 때 두드리는 뒤쪽 있죠? 어깨뼈 뒤쪽을 손끝으로 위에서 아래로 꾹 눌러보도록 할게요. 가볍게 손끝으로 꾹 눌러서 약간 움켜잡아 줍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척추 세워주시고요. 숨 마시고, 자, 내쉬면서 고개를 오른쪽, 왼쪽. 두 번 더 오른쪽, 왼쪽. 한 번 더 오른쪽, 왼쪽입니다. 천천히 중앙. 자, 반대쪽입니다. 이번에 왼손으로 어깨 뒤쪽을 손끝으로 꾹 누르시면서 움켜잡아 주실게요. 척추 세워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 왼쪽, 오른쪽. 천천히 왼쪽, 오른쪽. 마지막 왼쪽, 오른쪽입니다. 그대로 고개 정면, 손 풀어줍니다. 자, 양손 깍지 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끌어올리셨다가 내쉬며 바닥으로 툭 떨궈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가볍게 툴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필요해.